네, 안녕하세요. 강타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와 함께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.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습니다. 얼마 안 있으면 벌써 이제 설날이 다가오죠. 올 한 해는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좀 뭔가 가까이에서 호흡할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수상석을 보니까 제가 좀 뿌듯해지는 게 회사에서 마주치던 후배들을 이곳에서 마주치니까 훨씬 더 멋있게 보이는 것 같아요. 네, 엔시티 드림, 엔시티 일이칠, 네, 반갑습니다. 네, 너무나 멋집니다. 어, 자, 어, 이렇게 많은 후배 아티스트들 그리고 좋은 음악과 무대를 위해서 항상 애써주시는 이 음악 사업 종사자님들께서 함께 상을 받으시고 뒤에서 훈훈하게 서로 이렇게 덕담을 주고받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았는데요. 어, 바로 이게 십 년 넘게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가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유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우리 대중음악을 위해 애쓰시는 모든 분들 이천이십이 년 한 해에도 화이팅입니다. 어, 그럼 이제 삼 분기 올해의 가수상 피지컬 앨범 부문 후보들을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. 네, 방탄소년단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대단한 활약을 이천이십일 년에도 했었죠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사 분기 올해의 가수상 피지컬 앨범 부문 후보들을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.